경기는 종료됩니다.
네. 아, 뭐, 아, 뭐, 악수했나요, 혹시? 악수했나요? 아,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했답니다.
가위바위보.
아, 네, 그쵸, 그쵸.
정말, 예, 아, 정말.
이제 맨날 이제 대회 때 단골 손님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감흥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네, 감흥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건 맞습니다. 두 선수가 지금 마주친 지가 진짜 수십 번이에요, 수십 번.
네, 그쵸. 네, 부산과 이제 네, 진주. 네.
그렇죠. 자, 과연 항상 FEFEMZ 선수가 이겼죠?
그쵸.
그렇죠.
네.
오판 삼선으로 따졌을 때.
근데 우승 타이틀은 RSS 선수만 가지고 있죠.
아, 그렇죠. 아, 맞다.
네.
그렇죠. 이천십일 년도 더블유피에프 펌프 공식 경기.
그쵸. FEFEMZ 선수 준비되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을 한번 먹고. 네, 선수 두 분 준비가 됐으니 결승전 첫 번째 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셋, 둘, 하나, 고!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아까 끝까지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사라반드란 곡이 나왔는데 사라반드보다 사라반드랑 합쳐놓은 곡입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빠르게.
그렇죠.
네.
두 곡을 이제 섞어놓은 거죠? 말 그대로.
그쵸.
예.
속도도 빨라지고 두 곡도 합쳐놨습니다.
그렇죠.
오, 네.
자,
화려하게 시작합니다. 네. 이거 다 외운 거 아니냐? 아닙니다. 다 보고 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단지 음악은 외우고 있습니다. 왜냐?
네, 그쵸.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백 번, 천 번을 했기 때문에 음악을 외우고 있습니다.
네. 자, 이게 쉬는 구간이거든요.
맞습니다.
결승전이니까. 네, 쉬는 구간입니다.
역시 두 선수 모두 전혀 실수 없는 플레이로.
이 선수분들에게 이제 최고, 어찌 보면 이제 킬러, 네, 킬러 구간이라고 하죠.
아, 그렇죠.
킬러 구간이 이제 더블 이십오부터 중간중간 숨어져 있습니다. 이게. 네, 그 킬러 구간을 얼마나 잘 처리하면서 이제 콤보를 이을 수 있을 것인가.
그렇습니다.
네.
자, 뭐 아예 실수 없는 두 선수.
그렇죠. 이제 충분히 쉴 만큼 쉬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이제 계속 달려가야죠.
자, 갑니다.
네.
자, 그야말로 발이 보이지 않는 속도.
그렇죠. 와, 두 분 다 너무 깔끔해요, 지금. 네.
발이 보이지 않고,
과연 이 계단은
와! 그레이트조차 하나 없는,
네. 이상합니다. 이상해. 네. 방금 저것도 킬러였거든요. 네. 근데 왜 둘 다 콤보가 끊기지 않죠, 이거?
와! 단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와, 이거 모르. 어?
어!
FEFEMZ 선수 지금 네. 큰 실수가 나왔어요. 이러면 콤보 점수, 어?
이거! 어, 잠깐만요!
RS 선수가 네. 네. 근데 이거 사라진 상태에서도 할 수 있을 것인가? 네.
자, 이런 모릅니다.
와, 이 선수, 와, 미쳤다라는 표현밖에 안 나오는데요, 이거는. 와.
지금 그레이트가 없고 미스가 있는 거죠?
네, 그쵸. 와, 선수 지금 점수가 아주 똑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아주 아직 제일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여기 정말 어렵거든요. 네.
자, 과연 어떻게 처리할지.
네. 와, 근데 이거 결과를 봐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여기 아!
아, 기회자
와, 피펜즈
피펜즈 선수
피펜즈 중간에 실수가 있었지만 만약 실수 아니었으면 all combo였어요. 더블 이십오 all combo는 말도 안 되거든요.
일 윅스 오 그레이트 일 구
네. 제일, 네. 제일 높은 triple S plus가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구십구만 오천 점.